손 흔들어 인사.
안녕.
다솜이 어디 가십니까?
잡아야 돼.
자벌드에 가요?
한국잡월드.
세아, 잡월드 가봤어?
네.
가서 뭐 했어?
가서요. 요리 맛있어. 그리고 어, 까먹었어.
아이들 방학이라 오늘 하루 아빠가 희생하기로 했어요. 분당에 있는 한국잡월드라는 곳인데 경찰, 소방관, 미용사 등 다양한 직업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예약제인데 체험마다 인원 제한이 있어 빨리 가야 돼요. 체험별로 네 명에서 여덟 명이고 삼십 분, 사십 분씩인데 인기 많은 건 금방 차서 두 타임은 기다려야 돼요.
여기 일로, 일로 와. 일로 들어가.
오픈런 했는데 벌써부터 사람이 많네요.
얘들아, 이거 보고 어디 갈지 너네들 보고 있어.
작전을 잘 짜야 합니다.
피자 어디? 피자가 요리야.
피자 만들기가 인기가 많아 먼저 하기로 했어요.
요리가 요리 피자. 어, 야, 우리 과자 가게도 있네. 어, 맞아. 동물병원. 아, 동물병원 되냐고. 동물병원 삼십 분 체험실인데?
어.
근데 저 자고 일어난 뒤에 저 키가 좀 컸어요.
키 컸어?
네. 우리 근데 키가 아직 비슷해. 이십, 어, 백이십오 점, 아니, 백이십오, 백이십오.
삼 층 올라갈 거야.
티켓팅은 이 층이고 체험관은 삼 층입니다.
얘들아, 뒤로 돌아. 하나, 둘, 셋.
참 귀여운 아이들이죠? 참, 제 딸이 셋이 아니라 둘은 친구들입니다. 아빠가 혼자서 아이들과 놀아주기로 했어요. 흔한 일상입니다. 바로 피자 체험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쭉 가. 자, 오른쪽.
저기 끝에 드디어 보입니다.
저기 피자 가게 저기 있다. 피자 가게 줄 서.
아이들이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피자 가게 줄 서. 어, 들어가. 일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 헐.
빨리 포기하고 경찰 체험하러 왔습니다.
과학수사해.
교통경찰과 과학수사 체험이 있습니다.
너네 뭐 한다고 했어?
와.
과학수사? 그래.
나눠주는 유니폼 입고 기다려볼까요? 삼십 분짜리 체험이라 앉아서 삼십 분을 기다려야 돼요. 드디어 우리 아이들 차례입니다. 경찰이 꾸민 친구들은 없었는데 재밌어 보였나봐요.
가자, 우리 가자. 출동 나와주세요. 쌤 따라오세요.
사건 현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나가, 잘 가.
증거를 수집하고 범인을 잡는 일인 것 같아요. 무사히 체험하고 돌아왔네요. 체험하는 동안이 아빠에겐 휴식이라고 하네요.
어떻게 할래? 지우가 양보할래? 동물병원 갔다가 여기 올까 그러면?
다음 체험을 정해야 하는데 지우는 미용실을 하자고 하고 세아랑 다솜이는 동물병원을 하자고
저번에는 그, 저번에도,
어떻게 할래?
하네요.
저번에도 동물병원 하려 했는데, 안 돼가지고,
음.
아저씨한테 얘기하지 말고 지유한테 얘기해.
아이들과 놀아주다 보면 꼭 이런 일이 생긴답니다.
세아, 지유랑 빨리 셋이 얘기해봐. 어떻게 할래?
심각하게 고민 중인 것 같네요.
지유 아직 고민돼? 지유 어떻게 할래? 지유가 양보해줄 수 있어? 동물병원도 재밌어. 지유야 어떻게 빨리 얘기해야 돼. 따로 할까?
이게 한 번도 안 해본 작업이어서
그러면은 또 일단 수의사 가볼래? 동물병원? 그래 가자. 일로와.
이 정도면 금방 정리가 된 거랍니다.
빨리 가야 돼.
이때 시간이 열 시 사십 분 정도였고 열한 시 삼십 분 체험하기 위해 가는 길입니다.
열한 시 삼십 분 세 명.
세 명에 두 자리 남았어요.
세 자리 안 돼요?
네, 지금 남아있는 자리가 강아지 수술하는 자리라서 수술하는 자리만 두 개가 남았어요.
세 명 안 된대. 얘들아 안 된대. 그러면은 미용실 가자. 안 된대. 빨리 가.
다시 빨리 미용실로 가야 합니다.
미용실 가자.
조금이라도 늦으면 한 시간도 더 기다려야 합니다.
마음이 바뀌었어요?
자리가 없어요.
이 차 대기로요?
네.
자, 우리 뭐 할 거예요? 우리는 몇 살 드릴까요?
여덟 살.
자, 우리 머리 파마할 거예요. 손톱 바를 거예요. 손톱이요? 손톱 바르는 거 할 거예요? 자, 매니큐어 발렸어요? 아, 발라져 있어요? 안 발라져 있어요? 좋아요. 우리 사십 분 동안 잘 기다릴 수 있겠어요? 자, 우리 이따가 들어가면 여기 일, 이, 삼 번에 순서대로 앉을 거예요. 알겠죠? 자, 이쪽.
됐어. 앉아. 들어가자.
아홉 시 오픈 시간에 와서 지금 열한 시 삼십 분인데 두 번째 체험입니다. 네일 아트 체험입니다. 다음은 빵부장이라고 요거트 만들기 체험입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세아야, 손 흔들어 주세요.
요즘은 참참참을 이렇게 한대요.
다섯 살. 오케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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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네 살. 어, 내가 이겼다.
참참참으로 나이를 계산하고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얘 너, 너.
삼십 분 기다리고 들어갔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체험입니다. 기념 촬영도 했습니다. 체험이 끝나고 나오면 은행 카드를 만들 수 있어요. 일부 체험을 할 때 조이라는 돈을 주는데 나중에 옆에 있는 조이샵에서 먹을 거나 물건을 살 수 있어요.
야, 이거 휴지 요거
은행 일을 경험해보는 아주 좋은 체험인 것 같아요. 오전을 아주 알차게 보냈습니다. 이제 친구들은 집에 데려다주고 저는 또 딸내미와 오후를 알차게 보내보겠습니다.
다 때려줘야 돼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